Hi. 안녕하세요. 왜 허리야? 히사시부리. 지금 라이브를 켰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clears throat> 저는 지금 브이로그를 찍고 있어요. <laughs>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이 모습 그대로 브이로그를 찍고 있는데 밥을 시켜놓고 어, 뭐랄까요. 밥 올 때까지 시간이 좀 떠가지고 어, 멜로디들이랑 얘기 좀 해보려고 지금 뭐랄까 어, 라이브를 하는 내 모습을 찍는 브이로그를 찍고 있습니다. 저는 저번에 라이브 때 먹었던 어, 뭐라, 뭐였지? 명란 마요 야끼 규동이었나? 그거랑 어, 전에 시켰던 고추장찌개를 어, 끓여가지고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 Where are you? 저 집인데요? 아. 어, 머리가 머리가 정리가 안 돼요. 이해해주세요. 방금 일어났는데 이렇게 청순하다니요. <laughs> 멜로디, 제가 라이브, 아, 라이브래. 브이로그 촬영할 때 어떤 거 했으면 좋겠어요? 사실 나는 내 일상이 진짜 아까 여기 카메라에도 얘기하긴 했는데 저는 스케줄을 할 땐 스케줄 가고 집에선 진짜 뒹굴거리는 거밖에 하는 게 없어서 영화 보고 뭐 티비 보고 밥 먹고 목욕하고. 요리. 음, 안 그래도 요리는 한번, 어, 브이로그에서 다뤄보려고 하고 있긴 합니다. 그런 뒹굴거리는 걸 찍으면 된다고? 뭘 안 하려고 되, 해도 된다고? 그런 게 브이로그라고 지금. 숨 쉬는 것만으로도 좋아. 근데 이게 한두 번이어야지 계속, 계속 똑같으면 재미없잖아. 홈트, 어, 홈트 좋다. 수면방, <laughs> 내추럴한 모습이 그대로 보고 싶습니다. 음, 케이크 만들자 패스. <laughs> 저에게 너무 과도한, 어, 요청은 하지 말아주세요. 전 자신이 없습니다. 목욕하는 거. 어, 목욕하는 것도 사실 찍을 순 있긴 한데 수영복 입고 찍으면 되니까. 근데 좀 민망하잖아. 부끄럽잖아. 은광 오빠랑 보드게임 하기. <clears throat> 오빠는 가만히 있어도 얼굴이 유잼이라 괜찮아. 이민혁의 호흡 브이로그. 어, 근데 운동 홈트 하는 거 좀 괜찮긴 하겠다. 옷장 공개? 음, 괜찮네. 옷장 공개. 오빠 당근 흔들어주세요. 당근이 없는데. 미안. 어, 지금 칠천사백 분이 들어와 계세요. It was my birthday yesterday. 오, 축하해요. 룩북, 어, 자신 없습니다. <laughs> 멜로디도 할 수 있는 홈트? 음, 제가 약간 전문적으로 막 트레이너가 아니라서 저한테 배우시는 것보다는, 예, 저는 그냥 혼자 운동을 좀 하고 여러분은 유튜브에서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laughs> 주식 브이로그 찍기래. 플라잉 키스가 뭐야? 플라잉 키스? 아, 나 진짜 지금 민낯으로 이렇게 라이브 키는 거 오랜만이라 적응 안 되네. 댓글 사연 받아서 고민 상담이요? 그것, 그런 작업하는 브이로그. 나 작업하는 모습도 조금 찍긴 했었는데 그게 언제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아, 배고파. 밥 왜 안 와? 목소리 안 들린다 갑자기? 아, 안 들려요? 안 들리나요? 안 들리나요? 안 들리나요? <clears throat> 들려요? <clears throat> 이거 꼭 저장해줘요. 제가 라이브 몇 번 저장해보니까 이거 중간에 한번 배터리 없다고 끊겼잖아요. 소리도 안 들리고. 그러면 이제 라이브 저장 파일로 보면은 그 부분부터 입이 안 맞더라고. 입이 안 맞아, 볼 때. 저장한 걸로 볼 때. 아마 이것도 그럴 거예요. 그 처음부터 그러는 건지 아니면 딱 그 타이밍부터 끊겼을 때부터 그러는 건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끊긴 부분부터 싱크가 안 맞을 거예요. 괜찮나? 그래도 저장해줘요. <clears throat> 지금 입이 안 맞아요. 아, 이미 입이 안 맞아요? 라이브인데? It's okay.
I broke up with my boyfriend. I'm sad. Tell me a joke. 아이고 저런. 음, 어, 우리 <laughs> 남자친구분과 헤어지신 우리 해외 멜로디 다이어트 되시겠네요. 네, 솔로 만세. 어, 우리 멜로디들이 어제 많이 외쳤거든요. 다이어트 하려면 솔로가 되라! <laughs> You are so cute. Cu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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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픈 거 아니죠? <laughs> 안 아파요. <laughs> Do you, do you like coffee or milk tea? 음, 저는 커피요. 밥이 왔으면 좋겠다. 여러분, 지금 배터리가 끊길 것 같습니다. 충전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커피 하루에 그냥 한 잔? 많이 마시면 두 잔? 커피를 많이 마시면 가끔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가지고 많이는 안 마시고 한 잔 정도 마셔요. 음, 한두 잔까지는 괜찮은데 가끔씩 컨디션 안 좋으면 심장이 빨리 뛰더라고. You look like you lose weight. 맞아요. 살이 좀 빠졌습니다. <clears throat> I like coffee, but I like you more. 음, 아주 느끼하고 좋았어요. 좋은 멘트였어요. 이민혁이 카페인이다. 나한테 중독됐단 소리지.
오빠, are you okay? 음, 저 오케이예요. Good, good. Cat or dog? 어, 저는 둘 다 좋아하는데 그래도 dog. 어, 조금 더 좋아합니다. 고양이 알러지가 있기도 하고 제가 좋아하는데 알러지가 있어서. 밥이다. 밥이다! 여러분 안녕! <laughs> 아이고 아이고. 밥이 왔어요. 이제 저는 배터리도 없고 이제 먹방을 시작해야 됩니다. 사실 저는 브이로그를 지금 계속 찍고 있기 때문에. <laughs> BTOB 비투비 멜로디 멜로디. Have a good meal. 띵동 띵동. 여러분 안녕. 저는 밥을 먹으러 갈게요. 음, 브이로그로 확인하세요. 허타로그에서 만나요. 안녕. 오고멜, 오사멜.